그러면 무조건 잡았지. 야, 이제야 니가 맞으면 안 된다. 오케이, 그냥 내가 죽어. 이게 제일 깔끔해. 이렇게 해놓고 뒤에 비에고 붙었거든? 내가 말했던 가장 이상적인 갱 이런 거. 얘는 캠프도 못 먹고 동선 낭비만 하는 거. 야, 야, 뚝배기 한 대만 때려라. 이 새끼 정글러인 척하고 돌아다니네. 이걸로 좀 낚어. 오면 죽인다는 마인드. 야, 니가 맞아줄래? 죽였! 아, 그렇지. 니들 정말 잘하는구나. 그렇지. 알리스타의 고점은 끝이 없거든. 가자. 또 내가 먼저 왔네. 비에고 뭐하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잔인해요. 아트록스 선수. 피와 눈물이 둘 다 없습니다. 그건 나도 마찬가지. 아트록스 또 상대 정신 못 차리게 해주기로 가요 또. 뭐야. Bottom은 내가 흐름을 잘 만들어준 것도 있지만 미드가 빨빨거리면서 잘 돌아다녀주는 이것도 되게 크다 이 판. 아, 진짜 못됐다 니네. 니네 신고 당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하, 그대로 끝나버렸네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자자자자자, 싸울 시간입니다. 누가 잘했네, 누가 못했네. 이걸 안 해?
퍼스트
어? 우리 클리드는 왜 안 오냐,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진짜 편하게 한다. 이걸 잡으면 쉰난다가 터지고, 오케이. 앞에 가는 애들은 뭐 생각이 없지요. 한번 죽으면 이제는 정글 안 와? 올 때까지 죽을게, 이거지 그냥. 뭐냐 저. 이 새끼야 일로와. 버텨. 오, 이것이 도파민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올 거지. Q 맞췄는데 일단. 도망가. 점멸 있잖아. 도망가 도망가. 그랩 맞기 전에. 옳지.
제압되었습니다.
뭐 땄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네 왜 이렇게 조 터지고 있냐? 또 내가 가야 하지. 기분 나쁘거든 bottom. 어? 겨우 밀어붙였는데 뭐하냐 카르마야? 겨우 밀어붙였는데 상대 정글이 먼저 오네. 나는 게임 이기려고 하지 않아. 니네 기분 나쁘게 하려고 롤하는 사람이야. 기분 나쁘지? 어? 기분이 너무 나쁘다. 그치? 탈주할까? 야야야. 야야, 안돼 안돼! 딱콩으로 열심히 때리고 있긴 한데 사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 우다리스가 집이 터지니까 이게 막 오는 거거든 사실. 그게 근데 좋은 게 아니에요. 지금 top이 지금 이 난리가 났잖아. 징크스 점멸 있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아쉽지만. 자, 상대가 이제 급해지니까 그냥 막 우르르 메타하지? 저런 건들 손해로 이어진다. 마스터 구간은요, 제가 이 챌린저 형들보다 잘한다고 자부할 수 있어. 여기는 상대의 멘탈을 건드려야 이기는 곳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땅굴 당할까봐 땅굴 몇 개를 박아놓은겨? 하지만 소용없고 부질없는 짓이었다는 거. 아, 징키스야, 니가 이걸 죽으면 어떡하냐.
승진.
니가 죽으면 내가 정리해야지 뭐 어떡해. 몸으로 비벼라, 베르베스. 천천히 패, 천천히. 앞라인부터. 를 쳐다봐, 이씨.
되었습니다.
잠깐만, 지금 죽이면 안 돼. 나 슬로우 좀 풀리고. 그렇지. 야야야, 바론 가자. 아래 두 놈 있다.
처치했습니다. 더블
빨리 와! 야, 몸빵해. 띄울 수 있니? 옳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사이온 삐졌다. 왜 삐졌는지 모르겠으나 삐짐.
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시계. 난 나 살려주고. 야야야, 빨리 빨리 빨리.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미 겁나 싸울걸? 빨리 가야 돼. 아, 좀 아쉽네. 게임 이긴 보람이 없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다 붙었다 벌써. 망나니 새끼들 이거. 아, 피오라야. 그거를 저러면 포지션이 피오라가 유리하거든? 아니, 둘이 지금 서로 보고 있어, 서로.
퍼스트 블러드.
그치. 저러면 피오라가 유리해요. 그래도 승부가 나서 다행이다. 자사가 지금 위쪽 캠프인데 저게 승부 안 나면 그냥 갱 맞고 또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야야 할 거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다려. 한번 빼고.
더블 킬.
그렇지. Excellent. Bottom이 좀 똘똘이들이라면 딜교를 좀 해놓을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얘가 여기로 왔네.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이제 bottom은 안 가도 되겠지? Top을 가는 게 좋겠다. 내 위치를 보고 해라. 보고 좀.
적이 학살 중입니다.
큰일 났다. 미치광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내 위치 아예 안 보고 한다. 이제 슬슬 염병하기 시작했어요, 피오라가. 첫 퍼블 낸 거 잘한 거 오케이. 근데 자르반이 한 3번이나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신경 안 쓰고 딜교환한 거 그냥 니 잘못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누굴 탓하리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도 제정신 아니네 이것도.
중입니다.
피오라나 그웬처럼 카는 애들은 내 말이 딱 맞는 게, 얘들은 롤을 하는 게 아니야. 그냥 탑을 하는 거지. 근데 이렇게 말하면 허허 이게 탑이고 이게 낭만 아닙니까 이러는데 그냥 헛소리예요. 감정 주체 못하고 그냥 꼬라 박는 거지. 그래서 나는 이제 수혐이 좀 심하지만 정글러 중에 한 절반은 망나니들을 극혐하는 애들도 있어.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부르고 싶네요. 탑가락, 얘는 본난이. 이제는 뒤지면 안 되거든 이거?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싹 빠졌거든요 토대가. 뭐야. 아니 그거 당하는 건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저거 이제도 대단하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방금 또 비전 쓴 거 아니야? 탑가락과 순난이가 다 있는 판이네 이 판.
일단 씹었어, 시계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용을 쌓아놔야 됩니다. 피오라 이즈리얼이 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을 얼마나 delay 시킬지 알 수가 없어. 장담이 안 되는 상황.
더블
야, 나 믿고 좀, 어? 또 싸운다, 이제. 오, 이제 쫄았어, 이제. 예절 주입 됐나? 그치. 사실 저렇게 예절 주입 된 게 편해요. 아니었네요. 여전히 버르장머리가 없네, 피오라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보면서 느끼는 점은 뭔가요, 여러분? 결국에는 누군가를 키워서 게임을 이기는 건 사실 이 구간에서 아주 멍청한 기대와도 같다. 그냥 내가 해야 돼. 그냥 결국 다 제가 해야 됩니다. 다 제가.
더블 킬.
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특별하다. 그치. 또 앞비전 쓰네. 저 짱또라이 새끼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페이크 바로 속아주시고요. 무슨 빠졌는데도? 와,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 씨.
더블 킬.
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먹었다.
나는 1인분 했어. 그냥 불용 영혼 선에서 끝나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또 비전 쏜다. 이 또라이 같은 놈. 맛있겠다.
킬. 마무리.
8초 안에 먹으라 이거지? 오케이, 확인. 피오라 8초 후에 나오니까 그 안에 빨리 먹으라는 소리 아니었어? 말을 똑바로 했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들어올 거야? 탈진도 있는데 나. 나라한테 탈진 걸고 시계 눌러주고 나 잡으려고 뒤늦게 들어오면 다 빨려서 죽는 거고. 이게 바로 마스터의 현 주소입니다, 여러분.